여러분 안녕! 오늘은요, 서울에서 월세가 저렴하고 살기 좋은 다섯 곳 추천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할 지역은 바로 관악구입니다. 월세가 저렴한 곳이라고 하면 바로 떠오르는 곳 중에 하나일 텐데요. 관악구의 청년 인구 비율은 무려 사십일 퍼센트로 서울시 자치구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만큼 젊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고 다양한 편의시설과 저렴한 먹거리가 있어서 자취하면서 살기 정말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요, 관악구가 평균 유튜브 시청 시간과 배달 서비스 활용해서 서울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젊은 층이 많이 살고 있다는 증거겠죠? 위치적으로는 한강이 인접해 있고 근처에는 도림천이 있는데요. 관악구 주민들은 도림천에서 산책하는 일상이 정말 좋다고 공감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관악구의 교통은 어떠할까요? 교통 역시 핫플이 모두 모여있는 이 호선 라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동하기 정말 편리하고요. 최근에는 동작구와 영등포구를 연결하는 신림선이 개통이 되어서 한층 더 편리해졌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북쪽의 신림과 서울대 입구는 유흥가가 많아서 활기찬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지만 조용한 곳을 선호하신다면 낙성대나 봉천을 추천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 이 두 곳보다 더 떠오르는 지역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난곡동과 난향동입니다. 이곳들은 신림역에서 가까운 신림선 서울대 벤처타운역 근처에 위치해 있고요. 언덕이 심하고 다소 외진 곳에 있지만 확실히 다른 지역과 비교해서 월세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관악구의 열 평 이하 기준으로 월세는 오십칠만 원에서 육십팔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관악구의 시세가 오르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공인중개사와의 정확한 상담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추천 지역은 강북구입니다. 강북구는 서울 중심 지역과는 거리가 좀 떨어져 있지만 주변에 산과 공원 등 녹지로 둘러싸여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집 밖에만 나가면 북한산과 북서울 꿈의 숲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여가 생활을 즐기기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녹지가 많기 때문에 서울 자치구 중에서 가장 낮은 미세먼지를 기록하고 있어서요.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지역입니다. 인구 밀도도 서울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요. 사람이 많고 복잡한 곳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교통은 사 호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뭐 의정부나 남양주, 일산 등 경기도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요. 수유나 미아는 한강 북부의 대표적인 번화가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비싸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저렴한 월세를 찾으신다면 수유 쪽보다는 북한산 우측의 우이신설역을 추천해드리고요. 다만 다른 구에 비해서 문화시설은 좀 부족하다는 점이 단점으로 꼽힐 수 있습니다. 강북구의 열 평 이하 기준으로 월세는 사십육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정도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추천 지역은 바로 금천구입니다. 금천구는 비즈니스 허브 지역으로 서울시 자치구 중에서 비교적 월세가 저렴한 편입니다. 특히 직장인에게 특화된 가산 디지털 단지가 위치해 있고요. 상대적으로 조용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또한 광명시와 안양시 경계에 있어서 경기도 쪽의 접근성이 좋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금천구는 사실 비교적 개발이 좀 덜 되어 있지만 그만큼 저렴한 주거비를 제공하기 때문에요. 젊은 직장인분들이나 신혼부부들에게 적합합니다. 금천구의 열 평 이하 기준으로 월세는 육십만 원에서 팔십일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곳도 관악구와 마찬가지로 최근에 월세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이어서 네 번째 추천 지역은 바로 구로구입니다. 금천구에 가산 디지털 단지가 있었다면 구로구에는 구로 디지털 단지가 있죠. 구로구 역시 아이티 기업과 벤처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월세도 비교적 저렴한 편이고요. 직장인들이 부담 없이 머물 수 있는 다양한 주거 형태가 많습니다. 또한 일 인 가구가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자치구 중 하나로 카페나 식당과 같은 편의시설이나 직장인을 위한 공유시설이 잘 발달해 있기 때문에 정말 생활하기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로구는 지리적으로 경기도 부천시와 인천시와 가까워서 접근성이 좋고요. 일 호선, 칠 호선, 이 호선 등이 걸쳐져 있기 때문에 교통도 정말 편리합니다. 구로구의 열 평 이하 기준으로 월세는 오십이만 원에서 칠십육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지역은요, 바로 중랑구입니다. 중랑구는 금천구에 이어서 두 번째로 평당가가 낮은 지역으로 월세가 저렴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렴하면서 비교적 넓은 공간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인기가 정말 많은 지역이에요. 한강과 용마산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여유로운 휴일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주요 상권이 있는 망우역과 동부시장을 제외하면 보통 주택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지하철은 칠 호선이 주요 노선이지만 세정거장 내에 오 호선, 육 호선과 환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도심에서 벗어나서 여유로움을 느끼면서도 서울의 생활권을 누리고 싶으시다면 중랑구를 추천해 드릴게요. 중랑구의 열 평 이하 기준으로 월세는 사십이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으로 오늘 소개했던 지역 중에서 평균 가격이 가장 낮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이사로에서는 종합적인 내용을 고려해서 추천해드린 거니까요. 간단히 참고해주세요. 구체적인 내용은 아무래도 공인중개사와의 상담이 필요하겠죠? 여러분이 살고 싶은 지역은 어디인가요? 추천할 곳이 있다면 댓글로 같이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사는 어디로? 이사로!